백십구 팰 구해내요. 니아가 필요할 것 같아요. 니아를 찾아서 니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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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각성 니아. 아이고. 헬레니아 지크시, 루텐슬러 에반 테오린, 에이스 크리스 리디 커린, 발리스 아. 왜 이리 이거 짜증나게? 리아 있다. 친구는 혹시 모르니까 각성리를 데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 시인이 왜 왔어? 누우가 와야 되는데, 뭐디에 들어가 안 하신 아이 달달한 애들. 135,000, 워낙 오랜만에 봐서 이렇게 하는 거 맞나? They can try to tear us down, but the sun comes back around. I feel so light, I feel so free. Touch the sky, no gravity. You and me, me and you, I do we need to make it. 이거 다 걸리는 거 아니야? 아, 리셀트안 걸리겠네. 뭐, 블라운드는 쉽게 깼네요. 에스쿱에서 로디 떴다! 좋겠다. 스킨 쓸게 없다. 큐큐님, 와서오세요 로고님, 와서와요 안녕, 못해요. 도도님 너에게로 50점에서 50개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 고마워요. <laughs> 아, 도도님 100점이라고 또 100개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해요. 고마워요. 너무 가까이 오시는 거 아니야? <laughs> 그러게, 비니님 때문이야. 인정. 무탑 131층 이상만 받아요. 이거 그냥, 어. 태님 환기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한걸음씩이요 네. 뒤로 가는 건 없어? 한 걸음식 뒤로? 1 29층은 그냥 각성리로 끄는 거 아니에요? 아이고. 거기갈 컸었는데, 하하하. 137은 앨리스가 두 개면 돼요. 이하각성 안 하셔도 돼요. Summer in the hills, those hazy days, I do remember we were running still at the whole. 아내꽃게들아 네, 망했네 이탈해야겠다어 <목소리도> 마비 나왔다 마비